안녕하세요. Mac and Tip입니다. 이번 영상은 macOS의 가장 유용한 앱 중 하나인 Shortcut 앱을 알아봅니다. Shortcuts는 이전에 iOS와 아이패드에서 사용되어 왔던 앱입니다. Shortcuts는 맥에서 작업을 자동화시켜주는 기능을 합니다. 아마도 오토메이터와 가장 비슷한, 앞으로 오토메이터를 대체할 가능성이 있는 앱입니다. Shortcut 앱을 실행시키면 왼쪽 사이드바에 갤러리와 단축키들을 모아놓은 옵션들이 보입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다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맥에도 같은 동작들이 존재한다면 실제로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 만들어 놓은 단축키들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파리 앱을 실행시키는 것이라면 맥에서도 작동합니다. 하지만 아이폰에 특화된 단축키라면 맥에서는 실행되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단축키로 들어가 보면 엄청 많은 단축키 셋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프로그램을 할 필요가 없을 정도입니다. 가장 위쪽 열에는 단축키 세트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도 분야별로 다양한 단축키 세트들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한 분야로 들어가 보면 단축키 세트들을 선택해서 사용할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단축키들의 내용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의 단축키를 선택해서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해 만들어 봅니다. 날짜가 자동으로 입력되는 메모 단축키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좌측 사이드바의 모든 단축키들로 들어가 보면 방금 생성한 단축키가 보입니다. 그럼 단축키를 클릭해서 들어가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플레이 버튼이 아니라 썸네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단축키 세트가 열리면서 본문 내용 단계들의 순서가 보여집니다. 단계 단계별로 코멘트가 있어서 그 단계가 어떤 동작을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플레이 버튼을 클릭해서 단축키 동작을 실행해 봅니다. 처음으로 실행하면 접근 허용을 요구하는 알림창이 뜹니다. 한 번만 허용을 해주면 됩니다. 제목을 입력하고 실행하면 날짜가 입력된 메모를 생성해 줍니다. 세부 내용에 들어가서 단축키 내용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저장될 폴더나 날짜, 시간, 포맷 등 단축키 동작하는 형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단축키가 동작하는 과정에 물어보는 내용 등도 변경 가능합니다. 입력란의 디폴트 답변도 원하는 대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계를 삭제하고자 한다면 오른쪽 끝에 나타나는 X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면 단축키를 설정할 수 있는 세팅 항목이 있습니다. 어디서 단축키를 실행할지 위치와 방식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디폴트로 단축키를 클릭해서 플레이 버튼을 클릭하여 실행하는 방식이 되어 있지만 설정에서 메뉴바에 위치시키면 단축키 앱을 먼저 실행을 시키지 않고 손쉽게 접근하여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빠른 동작 형식으로 단축키를 실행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빠른 동작은 입력을 필요로 하는데 파일을 선택하여 실행하든지 문서 내용에서 텍스트를 선택해서 빠른 동작을 실행시킵니다. 빠른 동작을 파인더나 서비스 메뉴 등에서 찾을 수 있게 설정도 가능합니다. 키보드 단축키 또한 시스템 설정에 들어가서 만들지 않고 직접 만들 수도 있습니다. 프라이버시 탭에서는 또한 허용 알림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른 단축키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축키를 추가하기 전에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면 이 단축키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개의 점을 클릭해보면 단축키의 프리뷰를 볼 수 있습니다. 단축키에 어떤 단계들이 들어있는지 알고 싶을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단축키를 추가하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텍스트를 오디오로 변환시켜주는 단축키라면 텍스트 에디터의 메뉴바에 서비스로 들어가 보면 하단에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실행하면 단축키가 실행되어 텍스트를 오디오로 변환시켜줍니다.
텍스트를 오디오로 변환시켜주는 단축어입니다.
그럼 단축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거나 파일 메뉴의 새로운 단축키 만들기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단축키에 추가할 수 있는 모든 동작들이 위치합니다. 서치 박스를 이용해서 찾을 수도 있고 아니면 카테고리들을 선택해서 찾을 수 있습니다. 또는 앱 분류로 들어가 정할 수도 있습니다. 동작의 오른쪽에 i 버튼을 클릭하면 각각의 동작에 대한 정보를 보여줍니다. 동작을 더블 클릭하거나 드래그해서 떨구는 방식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사파리 앱 이외에 다른 앱들을 닫는 단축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파리가 열려있지 않다면 실행을 시켜줍니다. 먼저 서치박스에서 앱을 닫는 동작을 찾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추가합니다. 그리고 조건을 입력합니다. 제가 만들 단축키에서는 모든 앱을 선택합니다. 여기서 예외로 사파리 앱을 찾아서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앱을 실행시키는 동작을 찾습니다. 그리고 실행시킬 앱으로 사파리를 입력하여 만약에 사파리가 열려있지 않다면 실행시키는 옵션을 만듭니다. 그리고 상단 바에서 단축키의 이름을 입력합니다. 오른쪽 설정에 가서 메뉴바에 위치시키도록 세팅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축키의 아이콘도 변경해 보겠습니다.
색깔도 바꿔주고 적당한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작성창을 닫으면 선택한 색상과 아이콘이 있는 썸네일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단축키 앱 안에서 실행할 수도 있지만 이미 설정한 대로 메뉴바에서도 실행 가능합니다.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가지 앱들을 사파리 앱과 같이 실행시킨 후 단축키를 동작시켜 봅니다. 마지막으로 단축키 설정에 들어가서 고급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맥에서 사용되는 자바스크립트나 쉘 스크립트 등을 실행하는 옵션이 보입니다. 오토메이터 등에서 많이 사용되는 스크립트들입니다. 여기서 원하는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치박스에서 애플을 찾으면 애플 스크립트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토메이터에서 할 수 있는 작업을 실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쉘 스크립트 등도 여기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은 맥 단축키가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동작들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지금은 오토메이터와 단축키 앱이 동시에 존재하지만 앞으로는 단축키 앱으로 통합될 가능성이 보입니다. 단축키 앱의 파일 메뉴로 들어가 보면 가져오기를 통해서 오토메이터 작업 흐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가져오기를 하면 오토메이터 작업 흐름을 단축키 앱의 단계로 전환시켜 줍니다. 이런 단축키를 아이클라우드의 링크 등을 통해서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사파리에 링크를 입력해보면 단축키를 설치하지 않더라도 단축키 단계 등을 볼 수 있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축키를 만드는 방법으로 카테고리별로 내용을 파악하든지 아니면 미리 만들어진 단축키들의 내용을 통해서 정보를 얻은 다음에 작성하는 작업 방식이 편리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